다른 사람을 세우고 격려하라. 한 아이가 부모님이 외출한 사이 거실 바닥을 물감으로 잔뜩 칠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부모님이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자 아이는 자랑스럽게 자기 그림을 소개했습니다. 제 동생의 얼굴을 보고 그린 그림이에요. 어때요? 사실 사람의 얼굴인지 형체조차 알아볼 수 없는 엉망진창인 그림이었습니다. 게다가 물감이 딱딱히 굳어 거실은 한바탕 대청소를 해야 했습니다. 화가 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부모님은 오히려 격려를 부어주었습니다. 어머나, 누가 봐도 동생인 걸 바로 알아보겠구나. 우리 벤자민 그림 실력이 너무 뛰어나서 나중에 커서 화가가 될 수도 있겠는걸. 부모는 말을 마치고 자녀를 따스하게 안아주었습니다. 부모의 격려로 그림에 흥미를 느끼게 된 벤자민 웨스트라는 어린이는 훗날 영국 왕립예술원의 2대 원장이자 19세기 미국의 신고전주의를 대표하는 화가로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재능은 격려와 사랑으로 피어납니다. 10m가 자라날 나무도 수십 미터 이상 자라날 나무도 똑같이 좋은 토양과 햇살이 필요합니다. 비판과 비난이 아닌 재능과 격려만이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꽃피웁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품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더욱 따스한 격려와 칭찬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세우고 격려하는 삶과 공동체의 모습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 찬송가 359장 384장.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세우는 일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것이 아름답고 따뜻한 것임을 알지만 실제 삶에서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오히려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넘어뜨리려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서로 권면해야 합니다. 오랜 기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몸이 적응이 되어서 신앙생활에 나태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도 게으름 때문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서로 권면하며 경계해야 합니다. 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격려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생활을 바로 하지 못하면 마음이 흔들려 연약해지며 힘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즉시 그들을 격려해서 그들의 마음이 다시 굳건해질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아야 합니다. 나 한 사람의 참지 못함이 우리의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고 반대로 나 한 사람의 인내가 공동체를 세우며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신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는 모두가 서로의 이해와 격려와 인내가 필요한 사람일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서로 이해하고 따뜻한 말로 격려하며 모두에게 오래 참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격려하며 오래 참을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 전체가 서로를 격려하고 세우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